안녕하세요. 집합건물분쟁연구소의 한재범 변호사입니다. 저희 집합건물과 관련된 분쟁 중에서는요, 관리회사와 관련한 분쟁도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집합건물에서는요, 관리업체가 건물의 유지보수를 담당을 하는데 이 업체가 일을 제대로 못하거나 비효율적으로 운영할 경우에 관리단은 당연히 다른 업체로 바꾸려 하겠죠. 그런데 관리업체가 순순히 나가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오히려 계약 기간을 이유로 버티거나 반대로 소송까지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 실무상 관리업체와의 분쟁이 극심한 이유는 주로 계약 기간과 계약 해지 때문입니다. 관리회사는 보통 일정 기간 동안 건물 관리를 하는 계약을 합니다. 그런데 관리단이 우리 다른 관리회사로 바꿀게요 라고 하면 기존의 관리회사가 우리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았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버티는 거죠. 심지어 예전에는 시행사가 관리업체를 지정을 하면서 입주자들이 몇 년 동안은 반드시 이 관리업체에 위탁관리를 맡겨야 한다는 조건을 넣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막상 입주자들이 관리단을 구성을 하고 새로운 업체를 고용하려고 해도 기존의 관리회사가 우리 계약서대로 남아야 한다면서 버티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자, 이제 다음으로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고 해도 관리업체가 순순히 물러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소위 버티기 전략으로 소송을 제기해서 시간을 끌기도 하죠. 예를 들면 관리단이 법적으로 관리업체의 교체가 가능하다고 해도 기존 업체가 용역비를 못 받았다, 이런 이유로 버티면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결국 관리단 입장에서는 빠르게 관리회사를 교체하고 싶어도 법적 절차를 거치는 경우에는 수개월 이상이 소요가 되고 그 사이 관리업체는 계속 건물을 운영을 하면서 관리비를 걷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최대한 빨리 관리업체를 바꾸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신속하게 관리단 집회를 개최해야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관리인이 단독으로 이 업체를 선정을 하고 교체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은 추세로 지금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관리단 집회를 열고 구분 소유자들의 동의를 받는 쪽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죠. 사실 신속하게 또 적법하게 집회 결의를 받았어도 관리업체가 알겠습니다, 깨끗하게 물러나겠습니다 하는 경우는 드물죠. 만약에 기존의 관리업체가 계속 버티면서 건물 관리를 계속 하려고 하면은 관리단은 업무방해금지 가처분 혹은 관리행위 중지 가처분 신청을 해서 강제로 퇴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오히려 기존 업체가 용역비 미지급을 이유로 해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관리단이 제대로 된 절차를 거쳐서 교체를 결정했다는 증거를 확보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리단 집회의 회의록이나 관리업체 교체 내용이 있는 회의록, 또 입주자 동의 서류 등을 챙겨야겠죠. 또 관리비 과다 청구나 유지보수 부실과 같이 기존 업체의 비효율적인 운영 증거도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